안녕하세요 첼크팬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오늘은 케파에 대해서, 케파의 실책이 좀 많이 나왔는데 케파의 실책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보고 케파만의 문제인가, 이것이 과연 케파만의 문제인가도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을 좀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케파에 대한 비난도 뭐 맹목적인 옹호, 맹목적인 비난도 하지 않을 것이고요. 조금 중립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좀 있고 수비적으로 그리고 감독적으로 팀적으로 케파에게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어, 램파드 감독의 전술에 대해서 가장 불만족스러운 것, 제가 가장 불만족스러운 것은 불필요한 압박이 좀 심하다는 겁니다. 특히 베르너요. 베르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많이 내려옵니다. 선수 자체가 좀 많이 내려오고 적극적으로 압박은 가져가 주는데 이게 무슨 팀적인 압박이 아니라 개개인적인 압박이 들어가다 보니까 베르너, 마운트, 하베르츠 같은 선수들이 후반부 가면 퍼지게 됩니다. 어, 이렇게 퍼져버리면 공수 간격이 많이 벌어져 버리고 그럼 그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공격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골을 보시면 조르지뉴가 쭉 올라가 줍니다. 전방 압박을 좀 무리해서 가져가요. 개인 압박입니다. 캉테랑 조르지뉴가 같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팀워크적인 압박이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조르지뉴가 쭉 올라갑니다. 그 사이를 사우스햄튼이 롱볼로 넘겨주고 다행히 주마가 있었어요. 주마가 있었으나 패스를 좀 부정확하게 해주고 어, 케파가 나오면서 태클을 좀, 그러니까 블락을 좀 정확하게 못 가져가주면서 실점하게 됩니다. 이것만 봐도 조르지뉴의 실책, 뭐 전체적인 압박 안 가져가지고 조르지뉴가 올라가면서 캉테만 중원에 남아버리고 공수 간격 벌어지고 라인 넓어지고 수비 간격이 촘촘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 사이를 사우스햄튼이 들어오고 케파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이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다 보니까 내주지 않아도 되고 내주지 말아야 될 실점들을 내주게 됩니다. 수비 라인도 갖춰져 있었고 뭐 우리가 역습 카운트를 제대로 맞아 들어간 것도 아니거든요. 수비 라인도 제대로 갖춰져 있고 이런 상황에서 왜 우리가 실점을 해야 되는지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케파만의 문제인가? 이건 램파드 감독의 문제이거든요. 왜냐면 이런 전술을 짜는 거는 램파드 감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램파드 감독이 맹목적으로 제가 뭐 싫어한다 이게 아니라 감독이 전술을 짜기 때문에 이런 실수가 계속 반복되면 감독의 책임일 수밖에 없습니다. 램파드 감독 체제에서 기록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십삼 경기 육십삼 실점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한 경기 한 실점도 어마어마할 정도인데 사십삼 경기까지밖에 못했던 램파드 감독이 육십삼 실점이나 해냈습니다. 이 얘기는 과연 수비 실책만 있을 것인가? 물론 케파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 수비진의 문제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램파드 감독의 이 무리한 전방 압박과 애매한 공수 간격, 이게 더비 카운티 때부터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램파드 감독의 이 전술은 좀 교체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수비 간격을 조금 좁혀줄 필요가 있어요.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벌어지거든요. 어쩔 때는 캉테 하나가 간신히 마킹하고 있는, 중원을 캉테 하나가 마킹하고 있는 느낌도 있고 조르지뉴 혼자 수비를 다 마킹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램파드 감독은 이 전술에 대해서 조금 수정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지난 시즌 내내 칭찬했던 용병술, 즉 타이밍, 교체 타이밍을 잘 가져간다고 했는데 올 시즌 들어서는 좀 타이밍도 애매해진 것 같습니다. 어, 타미를 넣고 제임스를 넣는 거, 그러니까 타미를 넣을 거면 좀 더 공격적이고, 왜냐면 사우스햄튼이 바짝바짝 쫓아오고 있었잖아요. 어, 동점골 뭐 한 골 넣고 뭐 역전을 하고 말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럴 거면 타미를 빨리 넣던가 제임스를 넣고 조금 수비적인 쓰리백을 빨리 갖추던가 이런 생각을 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 공수 간격이 너무 벌어지니까 차라리 쓰리백을 쓰고 아예 내려앉던가 이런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도 저도 아니고 제임스를 약간 수비형 미드필더처럼 쓰고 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하는 느낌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애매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골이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공격을 가져갈 거면 확 공격을 가져가지고 수비를 가져갈 거면 확 수비를 가져가줬어야 되는데, 램파드 감독이 최근 들어서 그런 타이밍을 잡는 게 예전만 못한 느낌입니다. 뭐 불과 지난 시즌이기는 하지만 어, 램파드 감독이 그런 부분도 좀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수 간격이 벌어진다는 건 결국 수비에 가중된다는 거, 수비의 부담이 가중된다는 거고, 결국 뭐 케파가 됐던 수비들의 실책이 됐던 결국 먹히게 되는 거죠. 계속 계속 공격을 받으면 아무리 케파가 아니라 뭐 옛날에 체흐 뭐 이런 선수들이 돌아온다 그래도 한 골 정도는 꼭 실점하게 되어 있거든요. 사십삼 경기 육십삼 실점이 바로 그걸 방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사실 두 번째는 주마의 실점도 크죠. 두 번째 골은 주마의 실점도 커요. 그렇게 골 처리를 하지 말고 차라리 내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수비 간격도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 골 때 어, 수비 간격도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하베르츠가 뺏긴 게 일단 일 차적인 문제지만 수비 간격이 너무 벌어져 있어요. 데니 잉스입니다. 상대는 데니 잉스예요. 데니 잉스가 대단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센터백이 최전방을 막는 건 너무도 당연한 일이거든요. 이거는 설명할 여지가 없는 일이에요. 왜냐면 최후방 수비수가 최전방 공격수를 막는 거는 이게 설명이 필요 없는 일인데 간격이 이만큼 벌어져 있고 데니 잉스는 이렇게 침투해 들어오는 느낌이 아니라 서 있다가 들어가는 느낌이거든요. 그럼 마킹이 안 됐다는 얘기잖아요. 마킹이 아예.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뭐 공격적으로 하베르츠가 나가다 끊긴 건 있지만 최소한 센터백들은 최전방 공격수를 예의주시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부족했다는 거죠. 티아고 실바가 있을 때는 후방 빌드업을 책임져 주기도 하지만 주마나 뭐 이렇게 센터백들의 자리를 조율해 주잖아요. 그런 게 없어진 첼시가 지난 시즌하고 다른 게 없어지는 아, 확실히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티아고 실바 하나가 없으니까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크리스탈 팰리스전과 사우스햄튼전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를 알 수 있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후방 빌드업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씀인데 티아고 실바가 없으면 후방 빌드업도 잘 돌아가는 느낌이 아니에요. 주마도 좀 투박하고 텐센도 빌드업에 장점이 있다고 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센터백들의 빌드업이 조금 줄어들고 조르지뉴가 그래도 꽤 괜찮은 볼 순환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후방 빌드업부터가 조금 애매합니다. 램파드 감독 전술과 수비진 퀄리티가 그랬었는지 몰라도 후방 빌드업 자체가 조금 안 좋은 느낌이기 때문에 아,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점이 많습니다. 어, 후방 빌드업이 잘 되지 않으면 요즘 현대축구에선 잘 살아남지 못하는데 티아고 실바 하나 빠졌다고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 봐서는 아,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안타깝지만 가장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선수도 역시 케파입니다. 물론 맹목적인 비난은 안 되고 비하도 안 되죠. 하지만 케파의 실책이 매경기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 나오면 다행, 두 개 나올 정도로 어, 정말 매경기 실책이 나오는 골키퍼를 찾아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케파에 대한 비판은 당연하다고 보고도 있습니다. 못 막는 건 문제가 아닙니다. 골키퍼가 뭐든지 다 막을 수는 없어요. 다 막을 수는 없지만 기대도 떨어지고 본인의 경기 감각 그리고 자신감마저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뭐 첫 번째 골은 어쩔 수 없죠. 수비 간격이 벌어져 있었고 데니 잉스가 들어오면서 일 대 일이 됐기 때문에 막아준다면 좋겠지만, 막아준다면 thank you지만 그걸 못 막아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두 번째 골은 얘기가 좀 다릅니다. 아무리 주마가 잘못 줬어도 케파가 나오고 있는 이상 블락만 제대로 한다면 뭐 손으로 치든 뭐 발로 막든 제대로만 막았으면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애매하게 들어가면서 상대 공격수가 그걸 살려서 가게 됐고 결국 실점이 됐습니다. 두 번째 골은 내주지 말아야 될 골이었어요. 굳이 내줄 필요가 아예 없는 골이었고요. 세 번째 골은 뭐 막아주면 좋겠지만 역시 같습니다. 막아주면 같겠지만 케파가 못 막아도 할 말은 없는 골이었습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문제 뭐 첫 번째 골 막아줬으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는 골이다. 두 번째 골 케파의 실책. 그리고 세 번째 골 막아줬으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는 골이다. 그렇다면 케파가 할 수 있는 건 뭐죠? 우리 골키퍼에게 기대하는 건 무조건적인 슈퍼 세이브가 아닙니다. 이 세 개 중에 하나는 케파가 무언가를 보여줬어야 돼요. 물론 케파가 세이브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사우스햄튼 경기 전에 케파의 세이브는 분명히 존재를 했어요. 하지만 실점이 있는 동안에 케파가 무엇을 했느냐도 중요하거든요. 케파가 막아냈는데 결국 들어간 거라면 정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건 정말 어쩔 수 없는 건데 케파는 여기서 손을 쓰는 모습을 못 보여줍니다. 어떻게 막아서 들어간다거나 굴절이 난다던가 피치 못한 사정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모습이 없고 그냥 케파를 거쳐 지나가던가 케파가 손 쓸 수 없게 골을 먹힙니다. 그렇게 되면 케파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케파를 써야 될 이유조차도 없어지게 됩니다. 자, 간단하게 보면 케파는 이래서 못 막고 이래서 못하고 이래서 어쩔 수 없다면 케파를 쓸 이유도 당연히 없게 됩니다. 거기다 맨디, 맨노가 지금 맨디가 회복 중이고 그 회복 속도가 꽤 빨라서 금방 돌아올 수도 있답니다. 맨디가 돌아왔을 때는 케파의 자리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파의 경쟁 체제는 어, 정말 허무하게 이렇게 끝나버릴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케파의 옹호와 비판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쪽이 옹호, 이쪽이 비판인데 옹호부터 보시면 어쩔 수 없는 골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슈퍼 세이브도 많았다라는 거죠. 슈퍼 세이브도 꽤 많았습니다. 슈퍼 세이브라고 보지 않으셔도 되지만 그냥 세이브 정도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케파가 못한 것도 아닌데 어쩔 수 없이 들어간 것도 있고 최근에 케파가 맨디가 계속 경기에 나오면서 경기 감각이 조금 떨어져 있었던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케파가 조금 억울해할 만한 요소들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아예 못한 경기까지는 아닌데 이 세 실점에 어쨌건 케파가 관여할 수밖에 없잖아요. 골키퍼니까.
그래서 억울한 점이 있지만 비판은 문제 뭐냐면 하나도 막아줄 수 없는 골키퍼라면 실점 중에 하나도 어떻게든 뭐 막다가 들어가든 이렇게 해도 하나 정도는 막아줄 수 있지 않았느냐. 우리가 그 정도를 기대 못한다면 결국에 케파가 나올 이유도 없다 이거거든요. 거기다 맨디가 돌아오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비판과 옹호는 이렇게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면 비판의 의견도 이, 어, 이해가 되고 옹호의 의견도 이해가 되죠. 뭐 옹호의 입장에서는 케파가 좀 억울할 수 있다. 그리고 케파도 우리 선수인데 어떻게 맹목적으로 케파만 비난하고 케파만의 잘못이 아니지 않느냐. 수비진의 잘못도 분명히 존재하고 램파드 감독의 공수간격에 대한 문제점 그런 것도 존재를 하는데 어떻게 그 모든 짐을 케파에게만 얹을 수 있느냐라는 옹호 의견이 있을 수 있고요. 비판 의견은 뭐냐면 어쨌건 케파는 정말 많은 분들, 첼시 팬들 이하 정말 많은 분들의 이제 조롱거리, 우스갯거리 뭐 이렇게 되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첼시 선수인 케파가 이렇게 욕을 먹는다는 거에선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케파가 정말 잘해주길 바라고 늘 케파가 잘하는 것이 베스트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음, 개인적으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맨디가 복귀한다는 소식은 어쨌건 희소식이 됐겠고 어, 케파도 빠르게 이제 멘탈을 수습해서 어, 하, 좀 빨리 잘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